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필리핀 단기 선교를 다녀온 이금한 권사입니다. 저는 남편 심종호 장로와 같이 단기 선교를 가기로 결정하고 육 박 칠 일간 집을 비워야 한다고 생각하니 집안 구석구석에 있는 하추의 물을 어떻게 주어야 하는지 고민거리가 생겼습니다. 출발하는 그 순간 하나님께서는 나의 고민거리를 말끔히 해결해 주셨습니다. 일기예보를 보니 한 주간 동안 간간히 비가 온다는 예보가 있어서 한결 마음이 편안한 가운데 출발하게 되었습니다. 다바오에 도착하여 첫날에는 복음주의 선교대학 개강 예배가 있었습니다. 전날 도착해서 늦은 시간까지 음식 준비로 인해 피곤한 몸으로 예배 장소에 도착하였습니다. 잠시 후 찬양으로 예배가 시작되자 저는 눈과 마음이 번쩍 뜨였습니다. 다윗과 같이 온몸과 전심으로 찬양하는 찬양팀과 온 신학생들의 모습이 그 어느 모습보다 보다도 아름다운 광경이었으며 저 또한 마음이 뜨거워지며 마음이 행복했습니다. 예배를 마치고 준비한 점심 식사를 하고 마티나 크리스찬 교회를 가기 전에 두 곳의 성도님 가정을 방문하였습니다. 그곳의 환경은 매우 열악한 상태였으나 성도님들이 정성껏 준비한 음식과 환하고 밝은 미소를 보며 믿음의 성도의 가정이라는 생각이 들어 우리들의 마음도 더더욱 따뜻해졌습니다. 이어서 김종수 선교사님이 섬기시는 마티나 크리스찬 교회를 방문하여 어린이 레크레이션과 청소년 레크레이션을 동시에 진행하면서 주일학교 교사들의 믿음과 헌신적인 열정을 엿볼 수가 있어 감사했습니다. 저녁 식사 후 우리 선교팀은 신학대학으로 다시 돌아와 예쁜 미니 카페를 만들어서 많은 학생들에게 각종 시원한 차를 제공함으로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이어서 저녁 집회 시간에도 열정적인 찬양과 이태규 목사님의 특강, 선교팀 특송으로 은혜가 충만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이 일차 첫 사역은 김종수 선교사님께서 준비 중인 교회와 훈련원 부지인 까탈루나 그란데를 방문하였습니다. 선교사님께서는 이미 매주 토요일에 이곳을 방문하여 어린이 성경부를 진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는 그곳에서도 속히 교회와 선교사 훈련원이 건축될 수 있게 해달라고 합심으로 기도하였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전성일 선교사님이 섬기시는 넘치는 교회를 방문하여 준비한 물품들을 전달하고 음, 선교사님께서 준비해 주신 다가 시간에 선교사님의 여러 가지 애로사항을 듣고 함께 기도함으로 주님의 위로를 구했습니다. 전성일 선교사님께서 제공해, 제공해 주신 점심을 맛있게 먹고 우리는 로스 아미고스 교회 성도님 두 가정을 방문했습니다. 두 가정 모두 교회에서 기둥과 같이 쓰임받는 가정이었습니다.
그중 한 가정은 사 년 전부터 로스 아미고스 교회가 건축되기 전까지 가정에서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집을 내어준 귀한 가정입니다. 마침 육십 년대 우리 마을에서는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 집에서 예배가 시작되었기에 그때 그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서로 말은 통하지 않지만 하나님을 섬기는 그 마음을 서로 읽을 수가 있었습니다. 가정 방문을 마치고 몇 발짝 지나지 않아 로미, 로스 아미고스 교회가 눈앞에 나타났습니다. 교회를 보는 순간 가슴이 벅차올랐습니다. 우리 모두는 박수를 치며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렸습니다. 우리는 시간이 부족하여 미니 올림픽 진행조와 마을 축구 전도조, 저녁 식사 준비조 등 세 개 조로 나누어 사역을 시작하였습니다. 저는 마-, 마을 축구 전도조에 편성되어 준비해간 전도용품의 부채를 들고 마을 골목골목을 삼삼오씩 짝을 지어 나가는데 놀라울 만큼 아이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작은 선물에도 thank you thank you를 연발하며 감사하는 모습이 감동적이었습니다. 전도를 마치고 돌아왔을 때 저녁 식사 준비조는 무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불을 떼서 음식 준비를 하면서도 즐겁고 기쁜 마음으로 섬기는 모습에 더 큰 은혜가 되었습니다. 교회 안에서는 많은 아이들이 즐겁게 뛰어노는 모습들이 참으로 보아, 보기 좋았습니다. 이어서 헌당 예배에 앞서 교회 출입구에서 테이프 커팅식을 갖고 worship 찬양을 시작으로 헌당 예배가 시작, 시작되었습니다. 로스 아미고스 성도님들의 특송과 아이들의 율동 찬양과 함께 우리 하늘누림교회 선교팀의 특송과 축사, 이태규 목사님의 은혜로운 말씀으로 마치 천국 잔치를 연상케 하는 예배를 맛보았습니다. 예배 시간에는 어디서 몰려왔는지 많은 어른들과 아이들이 몰려와서 예배당이 가득 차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밖에서 예배 드리는 모습을 지켜보았습니다. 예배를 마치고 늦은 시간에 준비한 저녁 식사를 함께 나누려고 보니 준비한 음식이 부족할 것 같아 우리 선교팀은 나중에 먹으려고 하였으나 김종수 선교사님께서 부족하지 않다고 같이 식사를 하는 것이 좋다고 하여 같이 하게 되었습니다. 식사를 하면서 둘러보니 대략 이백오십 명 이상이 줄을 서서 음식을 받아가서 맛있게 먹는 모습을 보고 감사했습니다. 식사 후 음식이 모자라지 않았는지 직접 확인해 보니 조금 남아있어 안심이 되었습니다. 마치 오병이어의 기적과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참고로 이날 헌당 예배 시 준비한 식사 비용 일체는 일전에 우리 성도님들의 밥값은 내가 낸다라는 헌금으로 마련된 것이었습니다.
로스아미고스 교회는 로스아미고스 성도님들의 간절한 기도와 헌신으로 세워졌습니다. 이 일에 우리 교회가 협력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우리 교회의 큰 영광이 되게 하심을 진심으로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이번 선교를 통해서 우리 목사님과 사모님께서 꾸준히 관심을 갖고 사역하시는 포커스 리더스가 많은 선교사님들의 위로가 되고 있음을 목격할 수 있었습니다. 금번 선교지에서 만난 김종수 정인여 선교사님과 전성일 선교사님 사역지를 둘러보고 수고와 애쓰시는 모습에 저도 동역자로 쓰임받기를 더욱 기도해야겠다고 다짐해 보았습니다. 이번 단기 선교를 마무리하며 뒤도, 뒤돌아볼 때 이태규 담임 목사님을 비롯한 십칠 명의 선교팀원들 모두가 한마음으로 열심히 섬기는 모습에 많은 은혜를 받았고 함께 할 수 있어서 감사했습니다. 특별히 차량으로 섬겨주신 홍석훈 강도사님과 최규 집사님 고맙습니다. 앞으로 우리 교회가 비전 십일만, 십일만이 기초가 되어 하나님께 더 큰 일을 이루실 것을 기대해 봅니다. 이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아멘. 예.